저번 영상에서 공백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근데 공백기랑 좀 관련된 얘기일 수도 있는데 목표 기업 취준을 계속할지 아니면 눈을 낮춰서 빨리 취업을 하는 게 좋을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네. 네. 음. 음. 네. 이거 뭐 거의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이제 요 질문과 거의 흡사하거든요. 어, 선생님, 저 엄마가 확실히 좋은데? 뭐 그런 분들이 계시긴 할 텐데, 어, 요 질문은 매년마다 모든 취준생들이 항상 고민했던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 저는 한 방에 가고 싶은 기업에 합격한다라면 너무 좋겠지만은 현실적으로 그럴 수 있는 분이 많이 없다. 그래서 관련된 기업이나 직무에 지원을 하셔가지고 다니시면서 원하는 기업을 지원하는 그러한 방향을 더욱더 추천드리고요. 원래 제가 이 방향을 항상 좋아했었는데 제가 작년 십이월 달부터 이천이십삼 년도에 채용 트렌드 생존이었거든요. 가고 싶은 기업만, 가고 싶은 직무만 지원한다? 어, 이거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제 친동생이라고 가정하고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거기도 지원을 하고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곳에 병행하면서 결과를 보는 거죠. 어, 그러고 나서 이걸 다니시면서 여러분들이 계속 여기를 지원하시는 게 나중에 여기를 더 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아, 그냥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확실히 유사한 그런 기업이라든지 직무에서 조직 활동을 하는 게 유리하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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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막 그런 <laughs> 얘기도 있잖아요.
음.
첫 직장 잘못 선택하면은 막 그냥 그대로 대기업은 꿈도 못 꾸고 막 연봉 그대로 붙여진다, 연봉 협상 못 한다, 막 이런 얘기 있잖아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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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진짠가요? 저도 잘 몰라가지고.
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제대로 모르시고 이 내용을 받아들이신 것 같아요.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이 얘기는 누구에게 해당되는 거냐면 경력에게 해당되는 거예요. 경력에게. 경력인데 경력으로 지원할 때는 이제 이러한 진리가 적용되는 거에 대해서는 저도 공감을 한다. 하지만 또 경력도 굉장히 짧은 경력 아니야, 여러분들. 뭐 육 개월하고 뭐 일 년 해가지고 뭐 선생님 뭐 첫째사가 모든 걸 결정하는 거 아닌가요? 저 중고신입 지원 큰일 나는 거 아닌가요? 제발 해보지도 않고 <laughs> 그런 걱정하지 마셔라. 저는 전혀 문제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저희가 커뮤니티에 또 관련해가지고 투표를 올렸잖아요.
음. 네. 맞아요. 예.
그럼 한번 확인해 보셨나요?
확인했는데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어, 저는 진짜 이거 약간 좀 우려된다라고 생각을 좀 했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제 커뮤니티에 한 삼천 명 정도가 이제 투표를 해주셨는데 처음 지원하시는 분이랑 과거에 지원 이력이 있으신 분으로 나눠가지고 제가 이걸 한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은 처음 지원하시는 분들은 결과적으로는 공백기가 상대적으로 적다라는 거잖아요. 오히려 몸값이 좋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이제 말 그대로 가장 경쟁력이 있을 때가 언제냐면은 졸업 직전에 그 상태를 평가자들은 가장 좋아하거든요. 좀 목표 기업 중심으로 해가지고 지원하는 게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어, 근데 여기 지금 결과를 보니까 거의 오십 대 오십으로 나왔거든요. 선생님, 저는 좀 어차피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좀 겁납니다. 무조건 지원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의 경쟁력이 가장 높은 때가 언제냐면 바로 지금 이 순간이거든요. 선생님, 아닙니다. 저는 이 직무에 필요한 자격증도 있고 인턴도 있는데요. 그걸 취득해야 제가 왠지 더 경쟁력이 좋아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착각이에요. 절대적인 점수는 높아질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그거를 쌓아가는 시간에 누가 더 많아져요? 경쟁자가 더 많아집니다, 여러분들. 정말 시장에서 뛰어난 친구들, 여러분들의 후배 중에서도 거의 영 점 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그 뛰어난 애들이 계속 올라오거든요. 대신에 지금 보니까 그 처음 지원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선생님 저는 일단 인턴은 좀 지원해보고 싶어요 해서 아마 요걸 클릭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아니면 정말로 현실적으로 어, 너무 취업이 어려우니까 어, 일단은 좀 안정적으로 내가 좀 유사한 분야에 좀 지원을 해가지고 합격한 다음에 거기 다니면서 저의 어떤 객관적인 수준을 점검한 다음에 또 제가 가고 싶은 기업으로도 지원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너무 뛰어난 거지. 어, 그래서 그런 지원자라고 한다면은 너무 전략을 좀 잘 잡으신 건 하긴 한데, 그래도 이때쯤 되면은 이렇게 이 처음 지원하시는 분들은 한 번 정도는 도전해 볼 만해요.
일단 너는 봐라. <laughs> 이런 걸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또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선생님, 선택과 집중인데, 어? 아니, 뭐 진짜 말 그대로 뭐 다양한 곳 지원하다 보면은 뭐 기업 분석도 해야 되고 막 직무 분석도 해야 되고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여러분들 가슴에 손을 얹고 여러분들이 다른 기업에 지원한다고 다른 직무에 지원한다고 해서 그 기업과 그 직무에 대해서 공부 엄청나게 많이 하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내가 이 기업과 이 직무에 대해서 잘 몰라. 그럴 때는 그 기업과 그 직무에 대해서 그때 공부해서 자소서를 쓴다? 이미 늦어요. 그럴 때는 그냥 틀리지 않게 그 기업명, 그 기업의 목표, 그 직무의 역할 잘 모르지만 채용 공고에 나와 있는 역할을 하나 가지고 온 다음에 나 잘할 수 있다! 밀어붙여. 예, 밀어붙인 다음에 선생님 저 면접관은 어떻게 해요? 아니 면접까지 불러준 게 어디야. 거긴 원래 보너스잖아. 여러분이 준비했던 게 아니잖아. 갔는데 또 여러분들의 잠재 가능성을 보고 여러분들이 보지 못했던 부분들을 평가자가 보는 기회를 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평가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선택과 집중을 해서 준비도 하시고 거기에 심혈을 기울여라. 하지만 병행하실 때는 여러분들의 시간을 최소화하셔가지고 일단 지원을 해서 가능성을 높여라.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과거에 지원 이력이 있으신 분들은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랑 반대로 좀 투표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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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충격적이라는 거지. 어. 왜 이런 결과나 고민을 좀 해봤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첫 번째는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좀 다른 곳에서도 일을 좀 한번 해보다 보니까 이게 죽도 밥도 안 돼가지고 내가 이게 뭔가 좀 안 되는 것 같다. 나 그래서 이제 하나에 집중할래. 아마 요렇게 생각해서 선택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런 데서 일할 거면 차라리 그냥 아르바이트 하는 데가 낫겠다. 이렇게 할 정도로 어떤 중소기업과는 격차가 너무 크다 버리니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해볼 수는 있었거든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욱더 리스크 관리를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제가 올해 취업 전략이 생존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이건 사기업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공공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눈높이를 낮추는 게 아니라 정말 죄송한데 눈높이를 맞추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얘기하면 아마 이제 비난의 댓글과 어, 싫어요가 많이 달릴 수도 있는데 어, 여러분들 왜 소개팅 가면 여러분들 잘 안 될 때 많잖아요. 소개팅 가면 왜 안 되냐면은 주선자 입장에서는 둘 다 고만고만한 거야. <laughs> 아니, 내가 봤을 때 둘이 뭐 비슷비슷해 수준이. 근데 자기는 높게 보고 상대방은 낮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매칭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기업도 직무도 저는 이제 이런 마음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눈을 낮추라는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눈을 맞추셔야 됩니다. 정규직 외에도 인턴, 계약직, 아르바이트 어, 이런 것들을 좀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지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조금 비슷한 고민을 남겨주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회사를 다니면서 지원을 하는 것과 이제 전업 취준생이라고 할까요?
음. 음. 네네네. 음.
그렇게 취준에 딱 집중을 하는 거, 그 두 분 정도가 좀 그런 질문을 남겨주셨는데, 또 작은 회사에 덜컥 합격했는데 이거 합격하고 나니까 회사 일에 치여서 하반기 준비를 못하는 건 아닐지 걱정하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이미 재직 중이셔가지고 이 년째 재직 중이신데 근데 체력적으로 너무 부족해가지고 전공 공부도 못하고 뭐 이렇게 넣고는 있는데 이도저도 아니게 되는 것 같다.
네네. 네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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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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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음.
뭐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음. 음. 일단 회사를 다니면서 취업을 준비한다라는 게 진짜 너무 힘든 일이죠, 사실. 내 머리가 예전처럼 막 학생처럼 막 말랑말랑하지도 않고 돈을 좀 벌다 보면은 또 거기에 또 안주하려는 경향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눈치도 많이 보이죠. 이제 면접 보러 가야 된다고 하면 뭐라고 거짓말을 해야 될까, 이거 걱정하다 보면은 또 굉장히 막 이게 진짜 막 정신적으로 막 힘들어지고, 그리고 또 실제로 또 막 휴가를 내고 갔다 왔는데 분위기가 싸해.
분위기가 겁나 싸해.
어, 그러면은 또 막 눈치도 많이 보이고, 하여튼 뭐 어려운 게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를 다니면서 준비하고 지원해 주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좀 드려요. 왜 그러냐면은 퇴사해가지고 전업으로 하면 더 준비 잘할 수 있고요. 시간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고 또 맘 놓고 면접도 보러 다닐 수 있습니다라고 하시지만 의외로 여러분들이 면접 볼 수 있는 기회는 많이 없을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루 이십사 시간 전업으로 한다고 해서 하루 종일 취업 준비만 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면 마음이 편하다고 생각하시죠? 아니요. 마음이 더 불편해요. 예전에 일을 할 때는 내가 그래도 조직 생활을 하고 있고 사회적으로도 어, 가치를 만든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자존감이 그렇게 떨어지지 않거든요. 근데 갑자기 전업이 돼버리게 되면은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뭔가 잉여인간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면 더 불안해져요. 불안해지기 때문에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이십 시간을 걱정을 하고요. 네 시간 정도를 좀 깨작이요. 그럼 이게 과연 전업 취준생의 그 효과를 발휘하는 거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악착같이 다니시면서 지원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선생님 제가 좀 약간 안주하는 성향입니다. 그런 분들은 전략적으로 퇴사하고 말 그대로 배수의 진을 치셔야 되는 거고요. 선생님 저는 그래도 악에 받치면 더 잘하고요. 절대 저는 안주하거나 만족하지 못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회사를 다니시면서 지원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 내가 더러워서라도 내가 진짜 다른 데 합격한다 이런 <laughs> 마음으로 더 열심히 준비하거든. 시간은 되게 없는데 그 시간에 되게 알차게 집중적으로도 준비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개개인의 성향도 좀 봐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마지막으로 이런 분도 있더라고요. 전환이 안 돼 버려가지고 인턴만 일 년간 계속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어, 이런 경우에는 앞으로 좀 인턴을 더 지원하는 거에 대해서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어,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어, 이 전환형 인턴에서 떨어지게 되면은 이게 사람이 있잖아요. 정말 엄청난 자괴감과 그 자존감의 상실이 따라오게 돼 있거든요. 실제 사례예요. 아꼈던 제자가 있었는데 이 친구가 S그룹에 이제 인턴을 했어요. 이제 유통기업이 여러분들 알고 있는 땡땡땡 백화점이에요. 아, 그래서 이 친구는 이제 백화점 산업으로 지원하고 싶었는데 이제 S백화점 같은 경우에는 다 전환형으로만 채용을 하는 기업이에요. 이 친구가 입사했을 당시에 한 삼십 명 정도가 이제 인턴으로 입사를 했거든요. 그 중에 스물여덟 명이 전환이 됐어요. 전환되지 않았던 두 명 중에 한 명이 이 친구였어요. 예. 이 친구 이제 완전히 맛이 갔지. 거의 일 년 정도 폐인처럼 지냈던 것 같아요. 결국에는 L 백화점에 입사를 했어요, 이 친구가. 음. 근데 이 친구가 엄청나게 상처를 받았죠. 너무 이제 S 백화점에 가고 싶었는데. 근데 어, 그 떨어지고 나서 굉장히 이제 힘들어 했었지만 그 친구가 그래도 그나마 이제 L 백화점에 합격할 수 있었던 이제 이유가 뭐냐면은 그래도 관련된 인턴이라든지 활동을 계속 이어갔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친구가 거기서 이제 전환이 안 됐다고 해가지고 멈추고 그냥 지원 활동만 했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그게 공백이 되면서 더 안 좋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아마 이제 많은 상처도 있을 것이고 어려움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인턴을 계속 병행하시면서 지원하시는 게 안 하는 것보다는 더 좋은 거고요. 다만 다른 게 좀 부족하다. 그러면 그 부족한 걸 더 채우기 위해서 인턴을 안 할 수는 있지만 이미 다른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인턴을 안 할 이유는 없다. 항상 뭔가 경력을 채워가면서 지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계속되는 인턴 생활이랄지 원하지 않는 기업에 다니시면서 지원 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한테 응원의 메시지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네. 네. 음, 음. 이것도 뭐 사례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 이 친구가 이천십이 년도면 진짜 말 그대로 엄청 옛날이죠, 여러분들. 어, 여학생이었어요. 그래서 중소기업에 합격을 해서 그 당시에도 저한테 뭐 고맙다라고 문자가 왔었는데 이 친구가 한 삼 년 전에 저한테 다시 문자가 왔어요. 제일기획에 과장급으로 이직을 했다라고 저한테 또 연락이 온 거예요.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찾아본 거예요. 이 친구가 과거 중소기업 어디 입사했는지 찾아봤는데 그냥 마케팅 관련된 뭐 작은 기업이었던 것 같아요. 야, 이쪽 분야는 물론 성과를 또 굉장히 좀 중요시하긴 하는 건 맞지만 그래도 점프할 수 없는 그런 갭이라는 게 있는 건데, 야, 이 친구가 어떻게 이렇게 경력 관리를 잘해가지고 결국 이렇게 해냈을까? 자기 경력을 어떻게 갖고 나가는지에 따라 가지고 이게 해낼 수 있구나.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그런 고생을 한 만큼 언젠가 그 결과가 분명히 긍정적으로 돌아올 것이다라는 것은 제가 너무나 많이 봐왔기 때문에 자신 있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어, 이 과정도 여러분들의 어떤 목표를 위해서, 어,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다라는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하루하루 긍정적으로 이렇게 지내셨으면 여러분들 인생도 좋고 결과도 좋을 것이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언제 익숙해지나 이거? <laughs>